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특별히 크리스마스 이브에 주시는 말씀을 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 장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 제목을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우리 모두 큰 기쁨으로 예수님께 경배하자. 아멘. 우리 마음이 어떻습니까? 기쁘십니까? 크게 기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예수님께 경배 드리는 거죠. 지금 보면은 크리스마스 캐롤도 거리에 별로 잘 안 들리고, 그리고 뭐 파리바게트나 이런 데 보면은 그 누구죠? 그 할아버지, 예, 산타 크로스만 보이고 예수님이 안 보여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안타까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하나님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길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 모두가 큰 기쁨으로 예수님께 경배하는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첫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이 어떻게 태어나게 된 거죠? 성령으로 잉태돼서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동정녀 탄생을 하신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 마태는 지금 마태복음이잖아요. 마태는 예수님과 삼 년 넘게 같이 동행한 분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지금 마태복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기록하고 싶으셨겠어요? 예수님의 태어나심이 얼마나 우리에게 특별한 것인지, 보통 죄인이 태어난 것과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라는 것을 기록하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그래서 성탄절은, 성탄절은 뭘까요? 자, 한번 따라서 하시죠. 성탄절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다. 아멘. 다시 한번 성탄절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다. 아멘. 예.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눈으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담에게 하와에게 채취하신 말씀이 뭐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생육하여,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예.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요즘에 자녀들 잘 안 낳잖아요. 그렇죠? 이게 큰 문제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왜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야 될까요? 세상을, 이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예. 자, 한번 자기 자신에게 선포할까요? 나는 정복자다. 예. 예. 다시 한번 나는 정복자다. 뭘 정복해요? 세상을 정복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은 마귀가 권세를 잡고 다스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옥에 가고 있는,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멀리 떠나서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지옥을 향해서 끌려가고 있는 그 사람들을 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건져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성찬들은, 성탄절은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다 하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 때문에, 예수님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 때문에 우리는 큰 기쁨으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 기쁨으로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는 그 이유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은 성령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오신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만약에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의 사이에서 태어났다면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죄인이에요, 죄인. 예. 죄인인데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훌륭한 죄인이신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담의 자손이 아니에요. 아담의 자손이 아니라는 것은 뭐죠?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왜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까? 그 저주인데 왜 저주를 받아 죽으셨습니까? 나의 죄와 죄로 말미암은 나에게 임한 저주들, 이런 것들을 완전히 다 가져가신 거예요. 그래서 대속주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대속주. 나의 죄와 저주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는데 죄는 없지만 죄 모양으로 오셔서 죄인처럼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거예요. 근데 이 소식을 그 요셉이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요셉은 심각했을 거예요. 어, 내가 결혼해서 지금 잔 것도 아닌데 아기가 생겼다니? 어떻게 보면은 그 수치스럽고 또 배신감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걸 잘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자기가 느끼는 그 수치심, 배신감, 이거보다 뭘 먼저 생각했죠? 마리아가, 약혼자인 마리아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봐. 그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끊으려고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죠? 예수님은 이제 이 아버지 역할을 하는 거죠. 요셉이 아버지로부터의 거, 거절을 당하시는 거절감을 겪으신 거예요. 벌써 잉태됐을 때, 뱃속에 잉태, 성령 잉태되셨을 때 거절을 당하셨습니다. 그렇죠? 가만히 끊으려고 하는 그 자체가 거절감이죠. 우리 인생을 정말 지옥 같게 만드는 것 중에 핵심적인 뭔지 아십니까? 거절감이에요. 예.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받아주시려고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돼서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신 거죠. 그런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으시죠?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그 로마 군병이 어떻게 했죠? 창으로 옆구리를 팍 찔렀죠. 그래서 피가 확 쏟아지고 나중에 물까지 쏟아졌어요. 그건 예수님이 아버지로부터, 하나님 아버지로부터도 거절을 당하셨어요. 그렇죠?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째 나를 버리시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래서 예수님이 심장, 심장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를, 우리의 거절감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요셉으로부터도 거절을 순간적으로 당하는 그런 경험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날 때부터 십자가 죽으실 때까지 부활까지 다 겪으신 것은 누구를 위해서인 거예요? 바로 나를 위해서. 자기 가슴을 만져보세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구나. 나를 위해서 다 겪으셨구나. 진짜 성령 잉태에서 그 태아에서부터도 이 거절을 당하는 경험을 하셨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냥 죄만 용서하신 것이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온 모든 마음의 상처들, 묶임들을 다 풀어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천사를 보내셨잖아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왜냐하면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야 되기 때문에 요셉의 혈통에 통해서 오셨어요. 혈통이 아니라 요셉의 그 계보를 통해서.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데려다가 네 아내로 맞아, 맞아들여라. 그러면서 다시 하신 말씀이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아멘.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성령으로 잉태돼서 동정녀 탄생하신 거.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예수님은 왜 성령으로 잉태되셨을까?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십일 절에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예, 예수란 이름이 무슨 뜻이죠? 우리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무슨 뜻입니까? 처음 들어도 괜찮습니다. 뭐 누구나 처음에는 처음 들으니까요. 자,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예수님이란 이름이 무슨 뜻이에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아멘. 한마디로 구원자란 뜻이에요. 예수님은 무슨 뜻이라고요? 구원자. 예수님이 왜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까? 오셨습니까? 잉태돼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이름이 예수예요. 예수. 예수님. 네. 할렐루야. 이십이 절에 또 보면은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임마누엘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셨는데 성령으로 잉태되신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구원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해서. 얼마 동안요? 영원토록, 영생, 우리와 함께 영생하기 위해서 임마누엘로 오신 것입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 두 이 이름을 잘 기억해 주세요. 예수, 임마누엘. 우리 기쁘다 구주로 오신 분은 누구예요? 예수, 임마누엘. 예수는 무슨 뜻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고, 임마누엘은 뭐예요? 구원하고 나서 우리를 영원히 함께 사시는, 우리 함께 사시는 그 임마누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십오 절 보면 아들을 낳을 때까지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참 이상해가지고 나쁜 쪽으로 막 생각하기 때문에 아, 뭐 어떻게 잠자리 같이 해서 태어난 거 아니야? 그래서 성경을 기록해놨어요. 친절하게. 그러지 않았다. 성경 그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막 그 보면은 뭐 성경에 오류가 있다 이런 얘기 하는데요. 그런 마귀의 속삭임이, 거짓 소문이 그냥 온 천에 다 퍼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진리이신 성경 말씀을 잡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들을 낳을 때까지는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멘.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이름을 예수님이라고 불렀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나오냐면 헤롯 왕이 등장해요. 헤롯 왕. 헤롯 왕과 또 누가 나오죠? 동방 박사. 박사들이죠. 예. 헤롯 왕과 동방 박사가 나오는데, 자, 이 두 사람들이 달라요. 헤롯 왕은 예수님을 가서 만나겠다 그래요. 왜 만나러 갔죠? 죽이려고. 왜 그랬죠? 자기 왕권에 뭔가 그 도전을 받을까 봐. 자기 왕권 잃어, 잃어버릴까 봐. 아, 왕이 나왔다고 그러니까 어, 그럼 내가 왕 이제 끝나는 거 아니야? 자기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죽이려고 예수님을 찾아, 찾아요. 예. 인간이 악하, 악하면 이렇게 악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온 인류 구원하러 오신 분을 죽이려고 찾아요. 근데 동방 박사들은 어떻게 했죠? 별을 따라서 쭉 이렇게 찾아와서 예수님 앞에 딱 가서 경배하면서 예물을 드리죠. 그렇죠? 근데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인도를 받았는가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했죠? 천사들의 또 안내가 있고 별의 안내가 있고, 예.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예수님을 주님 모시고 잘 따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뭐가 필요하죠? 성경 말씀, 성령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어떤 꿈을 꾸시게 하실 수도 있어요. 또 환상을 보게 하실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확실한 건 뭐냐? 하나님의 집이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인도함을 받는 것이 정말 안전합니다. 아멘? 그 말씀이 공적으로 선포되고 말씀이 공적으로 실행되는 이 교회, 이 셀, 이 만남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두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임재하시기 때문에 항상 그 임재 가운데서 살아갈 때 주님의 인도하심을 올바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잠깐 말씀을 드리고요. 자, 동방박사들 어떻게 했어요? 찾아가서 크게 기뻐하면서 경배했죠. 아멘? 그 다음에 뭐 했죠? 십일 절에 보면은 이 장 십일 절, 그들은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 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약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아멘. 어떻게 했죠? 경배하고 그 예수님 앞에 가지고 간 그 보물 상자를 열었어요. 열었어요. 그 뭐가 있었죠? 뭐가 있었죠? 아기 예수님께 드린 거? 황금이 있었죠? 이 황금은 왕권을 의미해요. 왕권. 예수님의 왕권. 예수님 왕이십니다 하고 고백하는 선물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유향. 유향은 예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자기 자신을 그 희생 제물로 드린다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화목제물로 희생제물로 바치시러 오신 우리의 제물이십니다. 이 고백으로 유향을 드신 거예요. 드린 거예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뭐가 있죠? 몰약. 몰약은 보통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뭐하러 오셨어요? 죽으러 오셨어요. 예. 인자에 온 것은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제물로 제물로 내어주려 함이라. 예. 그렇게 해서 우리를 섬기셨는데 죽기까지 우리를 섬기셨죠. 그렇게 선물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나는 뭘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신발을 준비했어요. 신발. 왜냐하면 이 지금 이, 이거는요, 우리가 예수님께 드린 거예요. 다 예수님께 드렸는데 예수님이 나눠주시는 거예요. 이따가 아마 이렇게 게임하면서 선물 받을 텐데 예수님께 드린 선물을 예수님께서 나눠주신 겁니다. 아멘? 예, 기쁘게 받으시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데 뭐 어쨌든 하나님 주신 거니까 감사함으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왜 제가 신발을 준비했냐면은, 물론 신발이 있어서 그렇지만 신발은 복음의 신이잖아요. 또 등산화예요. 산에 오르는 신이에요. 또 발이 맞아야 돼요. <laughs> 발이 맞으려면 예수님과 진짜 연합해서 딱 맞아야 돼요. 예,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분부하신 그 사명을 복음의 신을 신고 감당하는 그런 신발이라는 의미에서 다 신겨드리고 싶지만 대표로 하나를 갖다가 주님 앞에 바쳤습니다. 예, 맞으신 분, 당첨되신 분 가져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을 최고의 선물이라고 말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 주셨으면 우리 또한 주님 앞에 선물 드린 거잖아요. 아, 혹시 못 챙겨오셨으면요, 여기 잠깐 앉았다 일어나세요. 제가 선물입니다. <laughs> 저를 받아가 받으십시오. 예, 그렇게. 저도 어, 청년 때 구원받고 뭐 진짜 헌금할 데가 없으면은 헌금, 함, 그때는 헌금이 지나갔었는데 함이 지나갔는데 이, 이거 있죠, 이거. 근데 <laughs> 제가 손을 얹으면서 주님 제 몸을 바칩니다. 이 고백을 엄청 많이 했어요. <laughs> 아니, 헌금이 없으니까 제 몸을 바칩니다. 몸을. 근데 몸을 바쳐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뭐든지 어떤 분은 아이고 내가 이것만 드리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인데, 여러분 과부의 두렙돈 아시잖아요. 예. 누가 제일 많이 넣었다고 그랬습니까? 그 많은 헌금보다도 과부의 두렙돈. 예. 우리의 인생을 최고의 선물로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동방 박사처럼 우리가 큰 기쁨으로 주님께 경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삶을, 우리 인생 모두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그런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그렇게 올려드리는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최고의 선물 받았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의 영원하신 사랑, 영원하신 주님, 나의 구주, 나의 대, 대제사장, 또 나를 위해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 죽음을 당하신 나의 왕을 우리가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가 큰 기쁨으로 예수님께 경배드립니다. 아버지, 그리고 우리 자신을 드립니다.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마음껏 써주시옵소서. 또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데 정말 우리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일으키는데 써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쓰시기 합당한 그릇이 되도록 저희들을 빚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성령으로 잉태돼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왕이 되시고 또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는, 살으시는 예수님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은혜 넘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그런 이 자리가 될 수 있게 주옵소서. 또 무용으로, 찬양으로, 또 게임을 하면서 함께 즐거워할 때 하나님이 함께 박수치시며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